판교 신도시에 나와 있는데요. 동쪽으로는 동판교, 서쪽으로는 서판교로 신도시의 롤모델, 가장 성공한 사례로 불려지기도 하는데요. 환승 없이 무려 네 정거장 십사 분이면 강남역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사방으로 도로가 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의 호재는 무려 여섯 개가 지금까지 약 오억 원가량이 상승했고, 네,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빌딩이 궁금할 땐 에이트빌딩. 안녕하세요. 에이트빌딩의 전하은 팀장입니다. 저는 지금 이 신도시 중에 가장 기대가 되는 판교 신도시에 나와 있는데요. 이 판교 신도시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제이 기 신도시로서 분당 신도시 바로 옆에 생겨난 곳이기도 합니다. 이 판교 신도시는요, 경부 고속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동쪽으로는 동판교, 서쪽으로는 서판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동판교에는 판교역, 현대백화점, 그리고 아브뉴프랑 등 판교 테크노 밸리까지 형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인기가 높았었는데, 지금은 이 서판교 쪽에 아파트, 단독주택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어서 최근에 인기도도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판교 신도시는 신도시의 가장 큰 역할인 베드타운뿐만 아니라 이 판교 신도시 내에 위치되어 있는 판교 테크노밸리 유치에 성공적으로 맞췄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자립을 했고, 신분당선, 경강선 유치로 인해서 이 교통의 편리함, 그리고 각종 광역버스까지 있어서 경기도 수도권에서의 교통이 굉장히 중요하게 자리 잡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도시의 롤모델, 그리고 신도시 중에 가장 성공한 사례로 불려지기도 하는데요. 자급자족이 가능한 도시이기 때문에 이 판교에 대해서 기대치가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는 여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판교에 거주하시는 분보다 약 두 배나 더 많다고 하니 앞으로의 그 기대 가치도 더 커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저와 같이 한번 이 판교 신도시 돌아다니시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앞서서 이 판교 신도시가 이 기 신도시 중에 가장 잘 만들어진 사례로 꼽는 이유 중에 큰 이유가 이 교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 판교역은 신분당선과 경강선 더블 역세권으로 이 신분당선을 이용했을 경우에는 강남역까지 환승 없이 무려 네 정거장, 약 십사 분이면 강남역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지하철을 이용하지 않고서라도 도로 또한 경부고속도로, 서울 외곽순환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용인 서울고속도로, 분당 수서간 도시고속화도로, 분당 내곡간 고속화도로 등 사방으로 도로가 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이든 수도권이든 잘 연결되어 있는 곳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판교역의 교통의 호재는 저희가 분석한 것만 무려 여섯 개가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부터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월판선입니다. 인천, 광명, 안양에서 판교까지 있는 일반 철도로 추후 인천에서 강릉까지 연결하는 경강선의 한 부분인데요. 올해 사월 이십육일 월판선이 착공을 시작했고 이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에 완성이 될 예정이니 직접적으로는 시흥, 안양, 의왕의 이 역 개설에 호재를 잇게 되는 겁니다. 개통이 되면 시흥 월곶에서 판교까지 삼십 분 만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역에서 일하시는 판교 직장인들의 주거 공간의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두 번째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인데요.
운정에서 삼성은 민자로 진행, 삼성에서 동탄은 재정사업으로 진행을 하며 그 개통 시기는 각각 다르지만 십팔 년도 십이월에 착공식이 열렸고요. 노선이 지나가는 뭐 청담동하고 파주시에서는 반대 소송 등에 부딪히면서 일부 구간이 사업이 중단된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티엑스에이 공사기간은 오 년이라서 이십사 년도에는 완공이 되어야 되지만 생각보다 조금 더 delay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도 이게 완공이 된다고 하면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는 판교 트램입니다. 이천이 년에 판교 신도시 개발 때부터 시작된 노선이지만 십사 년도 사월에 중단이 되었다가 이재명 전 성남시장으로 인해서 새롭게 개편돼서 추진이 되고 있고요. 현재 제기되어 있는 뭐 문제 개선, 노선 재검토를 하면서 투자 심사를 거쳐서 이십삼 년 유월 이전에는 결정이 된다고 하고요. 이 트램이 확장이 된다고 하면 판교 내에서 이동하는 데는 조금 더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는 지하철 삼 호선 연장 가능성인데요. 해당 노선은 성남시뿐만 아니라 용인시와 수원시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사업으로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많지만 서울시, 성남시, 용인시가 힘을 합치면 불가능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삼 호선 연장이 가능성이 있는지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섯 번째는 위례 삼동선 라인인데요. 성남 수정구 을지대부터 광주시 삼동까지 연결되는 삼동선 라인은 필요한 공사비와 운영비를 모두 성남시와 광주시에서 공동 부담하기로 협의를 마쳤고요. 해당 노선이 신설된다면 성남 하이테크밸리와 연결돼서 구도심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 및 고용 창출 등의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호재인 팔 호선 연장입니다. 모란에서 판교까지 연결되는 팔 호선 판교 연장은 트램과 연계가 됨으로써 성남과 판교 간의 연계가 확장이 될 예정입니다. 모란역이 현재는 마지막 역으로 구성되어 있는 팔 호선이지만 판교까지 연장이 된다면 성남시의 역사 확장성은 더 확대될 예정이고요. 팔 호선 판교에서 오포 연장되는 광주 노선은 현재 광주시와 함께 타당성 용역 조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성남시와 광주시의 협정을 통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길 저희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현재 암사가 마지막 역으로 이루어져 있는 별내선은 추후 별내선까지 연장이 될 계획입니다. 네, 그럼 이 신도시 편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고 계시는 가장 비싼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저는 동판교하고 서판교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각각 한 가지씩 사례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동판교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는 삼평동 보뜰마을 칠 단지인데요. 삼십에서 삼십구 평 기준으로 해서 평균 평당가가 약 오천만 원을 달성을 했고요. 이 칠 단지의 삼십이 평은 최근 실거래가가 십구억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월까지 한 달간 삼 점 오억가량을 상승했고요. 바로 앞에 더블 역세권 롯데마트, 초중고등학교, 그리고 위쪽으로는 테크노밸리까지 접근이 가능해서 가장 비싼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다음은 서판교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입니다. 삼십에서 삼십구 평 기준으로 평균 평당가가 사천이백만 원을 달하는 운중동에 위치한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고요. 삼십이 평 기준으로 평당 사천칠백구십칠만 원, 최근 실거래가가 십오억 삼천오백만 원을 찍혔습니다. 십구 년도 유월 이후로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약 오억 원가량이 상승했고 서판교역 예정지와 인접해 있어서 향후 역세권 주거지로 새로 태어날 것으로 기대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지하철역이 없었던 산운마을에 월곶에서 판교까지 이어지는 복선 전철 서판교역이 진행할 예정으로 일대 교통 여건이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아무래도 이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가 한몫을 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이 이기 신도시의 아파트 가격이 많게는 두 배까지 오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판교의 경우에는 평당 천팔백만 원까지 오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알파리움 상권이 라스트리트 상권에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 일 층에서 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산한 느낌이 보여지고 있고요. 알파돔시티라고 오피스 시설들이 입점되어 있는 곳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 큰 업무 시설들이 들어가 있고 일 층에는 상가 입점되어 있고 그리고 상부층에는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전형적인 상가주택 모습입니다.